<laughs> 후이야, 일어나. 후이 일어나라. <laughs> 후이 그렇게 잔단 말이야? 아우, 너 베개 줘야 될 것 같다. 어? 후이 베개를 내, 넣어줘야 될 것 같아. 자, 우리 후이가 아주 거창하게 잠을 자고 있습니다.
Gathering raindrops is fun.
자, 후이가 아주 높은 곳에 오르느라고 힘들어서 많이 지쳤습니다. 거창하게 잠을 자고 있네요. 자, 이게 누구의 코일까요? 후이 코예요. 후이 코.
Climb to the top, very last drop.
후이 코.
Swing our pails long
<laughs> 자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down the street. Lovely rain, come again.
이봐요 후이씨. 이봐요 후이씨, 일어나시죠?